지금까지 유일하게 익은 딸기가 얘거든요. 근데 딸 때가 됐어요. 하얀 게 하나도 없고 조금 더 두면 얘가 이제 막 녹익을 것 같아요. 벌레들이 낄 것 같아. 새가 먹거나. 그래서 딸기 수확, 첫 딸기 수확 하겠습니다. 빨리 따줘, 여보.
어?
따줘. 딸기 따줘봐.
You can just cut it there.
어떻게, 어떻게? 거길 따는 거야? 오, 땄어, 땄어.
이렇게.
유일하게 한 개. <laughs> 나눠 먹을 수도 없어.
어, 딸기 냄새.
어때? 향이 어때? 딸기 냄새?
<laughs> Sweet.
향이 되게 strong하게 나지 않아? Plate에다 넣어봐, 여보.
Strong, Now we have to divide that between 10 people.
이거 씻어서. <laughs> 10 people.
One lick.
<laughs> 아니, 이거 그냥 엄마 드리자. 오케이?
응.
야, 유일하게 딱 한 개. 디저트야? <laughs> 생크림 없어?
Next week. I get <laughs> 네, 여기 있네.
<laughs> 아니, 여기 두 개. 이거 우리 거야. 이거 우리 거야. 이거 두 개는. 오케이? 어, 여기도 있네. 저쪽에도 있어. 이미 열린 애들 몇 개 있어. 라즈베리는 엄청 많이 열리니까 그때 같이 다 먹자. 야, 신난다. 가자.